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근골격계 질병이란 무거운 물건을 자주 들어 올리거나 구부정한 자세와 같은 신체에 무리가 되는 안 좋은 생활 습관을 오래 유지하게 되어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체에 많은 부담을 주거나 부적절한 자세를 유지하고 업무 시 장시간 무거운 짐을 들면서 하는 반복적인 업무를 진행할 때 산재가 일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근골격계 질병은 다양한 종류의 산재 신청 중에서도 가장 많은 건수를 가지고 있을 만큼 산재가 흔하게 발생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근골격계 질병으로 산재를 인정받기 위해서는 어떠한 것들을 알아야 할까요? 첫 번째는 재해 경위를 구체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사고가 동반된 경우 재해 경위를 육하원칙에 의거하여 구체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막연하게 진술하지 말고 예를 들어 넘어지면서 오른쪽 다리를 바닥에 부딪히면서 갑자기 통증이 심했다는 식으로 구체적으로 해야 합니다. 보다 정확하게 재해 경위를 진술하고 목격자 확인서도 첨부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근골격계 질병의 특징을 이해해야 합니다. 일회성 사고재해와 근골격계 질병의 발병이 겹치게 되는 경우 산재 승인이 어렵습니다. 근로복지공단은 1회의 사고성 재해에 대하여 영상의학 필름상 명확하게 급성 파열 등의 소견이 없고 기존 진료 내역이 있는 경우에는 산재로 인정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래서 재해자의 입장에서 기존 질병 또는 퇴행성 질병이 있는 경우에도 직업 특성상 신체부담 업무를 수행한 경우에는 그 신체부담 업무에 대하여 주장을 해야 합니다. 출근부, 업무일지 등 업무 내용, 업무량 및 업무시간, 작업 자세, 노출시간, 직업력 등을 입증자료로 활용합니다. 세 번째는 근로자의 업무가 근골격계 부담 작업에 해당됨을 입증하세요. 근로자가 수행하고 있는 작업이 근골격계 부담 작업에 해당되는 경우 이를 적극적으로 주장하고 그 기준에 미달되고 직접적으로 충족시키지 못하는 경우에는 그에 준하는 작업으로 주장하고 객관적으로 입증해야 합니다. 신체 부담 업무 확인은 현장 확인이 필요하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조사하는 경우 재해자도 참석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현장 조사 시 필요한 경우에는 전문가와 공동조사를 요청하고 신체 부담 업무의 수행 방법, 작업 재현 등에 대한 사진이나 동영상 자료도 확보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작업의 각 공정에 대한 구체적인 위험 요인을 제시해야 합니다. 상병 발생 당시의 공정만을 부각시킬 것이 아니라 전체 공정에 대한 구체적인 위험 요인을 입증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입사 전 근골격계 부담 업무에 종사했다면 그 사실도 증명하고 정리하세요.
이를 통하여 각 부담 업무에 있어 작업 속도, 반복 동작 횟수와 시간, 작업 자세의 부자연성, 각 신체 부위의 꺾임이나 뒤틀림, 개인의 신체 상태 등을 정리하여 제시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일하거나 유사한 상병으로 치료받은 사실이 있다면 이야기하세요. 동일한 업무를 하고 있는 근로자의 공상처리나 산재처리의 사례가 있다면 작업과 그 공정이 근골격계 질병의 다발 업무임을 주장하면 좋을 것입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